네, 여기는 휘경동에 위치하고 있는 배봉산 정상입니다. 네, 배봉산 정상. 지금 해가 지금 일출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현재 지금 제가 알기로 한 8시 정도 된 것 같고요. 제가 시간을 아직 못 봤습니다. 둘레길을 쭉 지금, 네, 따라 올라와 가지고 여기 맨발 황토길이 있다고 해서 배봉산 정상 약 108m 정도 된답니다. 그게 높지 않은 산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무 데크로 되어 있는 이 둘레길을 쭉 따라 올라오게 되면은 지금 여기 전방에 보니까 여기 지금 보니까 제한 출입 그 리본을 갖다가 지금 걸어 놨는데, 여기가 지금 황토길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여기에 초입, 네, 황토길, 맨발 걷기 초입 장소를 한번 가보고, 네. 입구가 어디죠, 여기가? 입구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신발 정리하는 거고요. 저는 세족장하고 지금 착각을 했는데, 네, 여기가, 배봉산, 네, 황토길입니다. 네, 여기 플래카드가 걸렸네요. 네. 네, 지금 우천시에는 황토길 지금 폐쇄한다고 붙어 있고요. 네, 많은 분들이 지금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야, 오늘 여기도 좋은 지금 장소로, 네, 소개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세족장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 네. 세족장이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겨울이라 지금 다른 데와 마찬가지로 지금 물을 잠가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운동시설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황토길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 지금 일단은 임시로, 네, 폐쇄해 놨지만은 한번 아까 그 직장인 분, 네, 지금 저희 가고 계신데 직장인 분이 여기 걷고 온 그 거리, 그 길을 따라서 저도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황토가 굉장히 지금 얼은 상태입니다. 네, 얼어가지고 지금 발자국이 지금 선명하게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발자국 난 지금 얼은 이 자리를 걷는다는 거는 굉장히 좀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최대한 네, 발자국 안 난 <laughs> 부분이 그나마 덜 지금 발이 아프기 때문에, 네, 그쪽을 통해서 한번 지금 걸어보도록 하고요. 이 길이가 지금 350m라고 합니다. 네, 지금 짧은 거리는 아니죠? 네, 어쨌든 이 산, 배봉산 정상의 둘레길에 위치한, 네, 맨발 황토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네, 제가 돌아온 길입니다. 네.
날씨는 굉장히 지금 청명하고요. 네, 기온은 지금 아까 나올 때 영상 3도였는데 지금 현재 기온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따가 다시 한번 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맨발을 걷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벽같이 아침에 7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네, 지금 차가운 지금 기운이 아직 가시지 않은 배봉산 위에, 네, 맨발 황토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진짜 그 아웃도어 현장을 겨울에 걷는 첫 번째 경험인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황토길 위에 어떤 비닐이라든지 천막을 지금 덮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자연 그대로 지금 얼어서 굳은 상태고요. 어쨌든 저는 이 길을 따라서 이 따뜻한 지금 햇볕이 지금 따사로이 지금 비치고 있습니다. 일출이 아까 진행이 돼가지고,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그 앞으로 다가올 봄을 대비해서 그 많은 황토길을 여러분들께 그 공유해드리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구간은 되게 지금, 네, 굳어가지고, 예, 마사토를 밟는 게 아니고 지금 땅이 굳은 상태에 지금 볼록볼록 튀어나온 부분들이 <laughs> 여기 지금 100m, 네, 지금 100m 지금 다가왔습니다. 저도 지금 올해 지금 영상 지금 이 찍은 지가 지금 거의 지금 한 5, 6개월이 돼 가는데 지금 구독자 곧 1000명을 지금 돌파를 지금 앞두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더 많이, 네, 널리 공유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면은 1000이 아니고 앞으로 만, 10만, 100만, 1000만까지 한번 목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과 협조, 홍보, 예, 부탁드립니다. 야, 여기 날씨가 여기 햇볕이 아주 그냥 잘 드는 구간이 있습니다. 야, 이게 지금 봄이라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황토를 이쪽에 계속 갖다 좀 보충을 한다고 합니다. 구청 쪽에서. 아까 한 직장인이 지금 그 인터뷰를 해주셨는데, 어쨌든 지금 좋은 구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는 이렇게 나무들이 많이 자라고 있고요. 지금 겨울이라 지금 잎이 없어서 그렇지 이게 여름 한철, 봄, 여름이 되게 되면은 잎이 이제 돋아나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환경 내에 자연 황토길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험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좋은, 네, 건강한 또 하루가 돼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여기 또 이따 지역 주민분들 만나면은 좋은 한번 또 인터뷰를 함께 하고 그 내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잘 돼 있네요.
지금 아직 영상이어서 그런지 지금 발이 아직 그렇게 시렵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맨발이고 양말도 지금 안 신은 상태고요. 다만 지금 제일 불편한 부분이 이게 지금 땅이 그대로 얼어가지고 발자국이 난 상태에서 얼어가지고 지금 좀 약간 자극이 좀 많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심하게 이제 자국이 있는 부분을 피해서 이렇게 걷게 되면은 적당한 지압에 좋은 운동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직장인도 그러한 동일한 느낌을 갖다 전해줬는데, 드디어 200m 앞에 다가섰습니다. 네, 초고령 사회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이 맨발 걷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냥 역시 산에 있는 황토길이 확실히 좋습니다. 네, 공기도 좋고요. 네, 확실히 좋습니다. 네. 다시 지금 제 출발한 지역으로 다시 복귀를 하겠습니다. 그럼 복귀 후에 다시 영상 돌려드리겠습니다. 네. 배봉산 초입에 이렇게 맨발 황토길 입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표지 안내편과 함께 신발 보관함이 바로 옆에 있고요. 지금은 출입 통제는 했지만 저는 지금 방금 여러분들 보신 바와 같이 한번 맨발 황토길 350m 구간을 왕복으로 이제 마쳤고요. 네. 어쨌든 지금 그 배봉산 그 둘레길에 위치한 맨발 황토길, 네, 굉장히 좋은 구간으로 지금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날 풀리면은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건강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에 마지막 시간 쭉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